네, 안녕하세요. 댄입니다. 이 영상은 어, 공개 브리핑 영상입니다. 일단 지난 브리핑을 살펴보면 이때였죠. 어, 나는 숏 진입했다. 나는 숏 진입했고 어, 지금 이 상태에서 이 고점, 이때 이제 브리핑했죠. 이 상태에서 이 고점을 어, 깨고 떨어질지 깨고 떨어질지 아니면은 그냥 빠질지는 나도 확신할 수 없지만 설령 깬다고 하더라도 나는 손절이 아니라 추매를 하겠다. 이게 이제 지난 브리핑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비트가 한 일주일 정도 횡보를 하면서 좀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죠. 근데 저는 내릴 자리에서 이렇게 못 내리면 한 파동이 더 있다고 보는 음, 성향이 강해서 어, 저는 여기 숏을 물량을 좀 정리를 할 생각입니다. 예. 그리고 만약에 밑에서 저는 그, 그, 그렇, 그렇다고 지금 여기서 롱을 칠 수 있냐, 이 자리에서 롱을 칠 수 있냐라고 한다면 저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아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아무튼 비트가 이 직전저를 깨고 반등이 나오든지 아니면 조정파로 반등이 나오든지 어, 어느 정도 그림이 나온 다음에 진행이 될 걸로 보이는데, 그때도 롱각을 본다라고 했을 때면 비트보다는 알트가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이때 브리핑을 할 때도 비트가 지금 이 자리부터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알트코인의 하락을 뜻하는 것은 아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알트코인의 수익률이 더 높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간만에 뭐, 어, 올드, 올드코인인가요? 예. 비트코인 캐시 같은 애들이 막 그 많은 상승을 하면서 어, 알트코인의 수익률이 더 높음을 증명을 했죠. 예. 그래서 어, 요 구간에도 마찬가지예요. 어, 만약에 이 자리에서 비트코인이 고점을 깨고 올라갔을 때 한 십 퍼센트 정도 오른다고 치면 알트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오를 거로 봅니다. 그래서 어, 저는 만약에 내가 롱을 정말로 쳐야 된다면 음, 마음에 드는 알트를 골라서 칠 것 같고, 비트는, 음, 비트를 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비트는 어, 저는 고점 깨고 올라왔을 때 숏을 보는 게 훨씬 더, 어, 좋은 판단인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그리고 저는 큰 그림으로 보면 여전히, 여전히 숏이 우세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그게, 어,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 자리에서 이 고점 깨고 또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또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이게 막 이렇게 미친 듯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어, 저는, 어, 하락을 거의 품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서 나오는 하락은 아마 현물 기준으로 스타트가 이십 퍼센트 정도 빼고 시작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작이에요, 시작. 시작이 이십 퍼센트고 그 다음에 이제 계속 진행하면서, 어, 하락을 계속 이어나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은 아, 사실 좀 저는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예, 저는 지금 상승이 많이 나왔지만, 어, 이거는 앞쪽 하락에 대한 되돌림으로 보고, 사실 여기서 떨어지면 여전히 지난 브리핑 그대로 여기서 떨어지면 최소한 정말, 어, 대충 떠도, 어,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삼, 사십 퍼센트 이상은 빠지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롱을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고, 저는 그래서, 음, 어, 내려오면, 좀 내려오면 숏 물량 좀 정리하고, 예, 올라왔을 때 다시 숏을 보는 전략을 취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다시 또 숏 진입을 하게 되면 또 브리핑을 해서 안내를 해드릴게요. 음, 그러니까 저는 도미는 한 파동 더 오를 걸로 보이거든요. 도미는 한 파동 더 오를 걸로 보이고, 근데 이거 도미 올라갈 때 비트 떨어지면 알트 많이 내려요. 그런 거 보고 매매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나는 비트코인만 매매를 할 거야 라고 한다면 굳이 도미 차트를 볼 필요는 없거든요. 근데 나는 아무래도 이제 알트코인이 수익률이 높다 보니까 나는 알트코인으로 약간 좀 대박을 좀 노려보겠어 라고 한다면 이 비트 도미 차트를 꼭 보셔야 돼요. 이게 가장 쉬운 게 뭐냐면 그냥 역사적으로 봤을 때 어, 이더리움이라던가 되게 좀 이렇게 이더리움이 저는 이더리움으로 비교를 많이 하거든요. 그냥 간단해요. 이더리움이 언제 폭발적인 상승을 했느냐 라고 한다면 대부분 다 알-, 비트 도미가 떨어진, 많이 크게 떨어질 때입니다. 음, 그래서 어, 그리고 실질적으로 비트 도미가 상승을 할 때는 어, 알트들의 수익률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예. 그래가지고 이게 알트코인 매매를 하려고 하는 분들이라면 도미 차트를 꼭 참고해서 매매를 해야 되고, 뭘 참고해야 되냐면 그거는 그냥 차트 두 개 딱 켜놓고, 어, 비교를 해보면 됩니다. 물론 그것도 도미 차트에서 도미가 내릴, 내릴 상황인지 오를 상황인지를 알아야 되겠지만, 알아야 되겠지만, 어, 아무튼 그걸 뭐 안다고 가정을 했을 때는, 어, 도미 차트를 보-, 봐야만 알트코인에 매매를 할 수 있다 라고 판단하고요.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간단하게 정리하면 어, 저는 어, 숏을 어, 좀 더 떨어지면 약익절을 할 생각이고, 어, 그 다음에 올라오면 또 숏각을 보겠다. 이게 이제 가장 간단하게 요약하면 그렇죠. 음. 이게 설령 이 고점이 깨진다고 하더라도 어, 저는 계속해서 상승을 이어나가는 그런 상승으로 보지 않고 그냥 아직 덜 오른 거에 대한 어, 상승일 뿐이고, 그 덜 오른 게 다 오르게 되면 비트코인은 큰 하락을 시작할 것이다 라고 여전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안전매매하시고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